여러분 반갑습니다. 금융공부 김범곤입니다. 오늘도 신속하고 정확한 연금정보 전달해드리는 연금클리닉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 주제는 이 퇴직연금 가입자라고 한다면 위험자산에 대한 비중과 안전자산에 대한 비중들을 고려해서 어떤 금융상품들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자, 그러면 위험자산이라고 하는 것은 최대 70%까지 편입이 가능하고 안전자산의 경우는 30% 이상을 반드시 편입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위험자산에 대해서 투자 비중을 결정해야 되고 안전자산에 대한 투자 비중을 결정하는 이러한 투자 방법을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자산 배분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나는 투자 경험이 많아서 자산 배분의 형태의 투자를 많이 해봤다라고 한다면 이때는 위험자산에 대한 비중과 그 다음에 각각의 위험자산에 대한 종목을 가지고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데 그 어려움이 없을 수 있습니다. 다만 자산 배분의 투자가 처음이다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어떠한 비중을 선택해야 되는지도 어렵고요. 자, 그리고 각각의 위험자산에 대한 종목과 안전자산에 대한 종목들을 선택하는 게 상당 부분 어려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위험자산과 안전자산에 대한 비중을 고려하지 않고 100% 투자 가능한 ETF 종목들이 있어서 이번 시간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고자 하고요. 자, 그리고 각각의 자산군들은 국내채권, 그 다음에 해외채권, 그 다음에 자산배분형 ETF 종목들이 있고, 그 다음에 각각 종목의 최근 수익률까지도 같이 한번 이번 시간 영상 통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하나씩 꾹 눌러주시고 이번 시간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는 퇴직연금의 운용 비중입니다. 자, 먼저 위험자산에 대해서는 70%를 때려 죽여도 넘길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주식 비중이 좋아져서 위험자산 비중이 70%를 초과하게 되면 문자가 옵니다. 비중을 초과했기 때문에 위험자산의 비중을 매도하라는 이러한 문자를 받아보게 되고요. 자, 그리고 안전자산에 대해서는 최소한 30% 이상을 반드시 편입해서 운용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나는 100% 몽땅 다 위험자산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싶은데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때는 퇴직연금을 선택할 게 아니라 연금저축을 선택해서 운용을 해야 될 필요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안전자산이라고 해서 반드시 원금 손실 가능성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ETF 안에도요, 안전자산이라고 해서 100% 원금 보장이 되는 것은 아니고요. 원금 손실 가능성이 존재하는 그러한 상품군들도 안전자산에 편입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안전자산이라고 해서 원금 손실 가능성이 없는 원리금 보장형 상품만 선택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조금에 대한 위험을 부담하면서 조금의 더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상품군들도 안전자산에 편입되어서 운용될 수 있다는 사실만 인지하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로는 자, 퇴직연금에 100% 투자 가능한 국내 채권형 ETF 종목입니다. 자, 그러면 전체 자산군은 국내 채권인데 얘네들을 조금 더 세부적으로 나누게 되면요. 첫 번째로는 단기 채권이 있습니다. 자, 국채는 일단 첫 번째, 국채가 아니라 그냥 채권이라고 할게요. 우리나라 국내 채권은 첫 번째로는 단기 채권이 있고요. 자, 두 번째로는 종합 채권이 있고 세 번째로는 국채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자, 그러면 1번부터 5번까지 이렇게 묶여있는 아이들은 단기채 중심입니다. 단기채. 하나는 단기채, 하나는 단기채 플러스, 하나는 단기 변동 금리부 채권, 그 다음에 23-12는요. 자, 만기입니다. 23년 12월이 만기인 얘네들이 뭐라 그러냐면 만기 매칭형 채권 ETF라 그럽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단기채들은 원금 손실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다시 이러한 단기채들은 자, 원금 손실 가능성은 거의 없다. 자, 그리고 1년 정도 가지고 있게 되면 1년 정도의 예금금리 수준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데요. 자, 그러면 이러한 단기채를 설명하면 단골로 나오는 질문이 바로 요겁니다. 자, 이럴 거면 차라리 예금에 투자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자, 예금의 경우는 만기라는 게 존재합니다. 만기. 자, 보통 1년 만기죠. 자, 그러면 1년 만기인데 연 4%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해당 예금은요, 1년 동안 온전히 잘 버티고 나서 1년 있다가 4%의 이자를 주는 건데, 자, 예를 들어서 6개월만 보유하고 중간에 해지를 했다라고 한다면 이때는 당연히 4%에 대한 이자를 주지도 않을 뿐더러 6개월만 보유했으니까 연 2% 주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한 1% 정도의 이자를 줄까 말까 할 겁니다. 따라서 예금이라고 하는 것은 만기까지 어찌됐든 끝까지 갖고 있어야지 확정된 이자를 지급하는 그러한 상품인데요. 자, 이러한 단기 채권들은 한 6개월 정도 보유하더라도 한 절반 정도의 수익은 안전하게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우리가 주식과 채권을 가지고 포트폴리오를 구성한단 말이죠. 자, 그래서 주식시장이 좋지 않아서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고자 한다면 이때 예금을 깨서 매수하는 게 유리할까요? 아니면 이러한 단기 채권을 매도한 다음에 매수하는 게 유리할까요? 정답은 당연히 유동성이 높은, 그리고 이자까지 주는 이러한 단기 채권들을 매도해서 주식을 추가적으로 매수하는 매수 대기자금으로도 활용하기 좋습니다. 그래서 보통의 단기채들은 매수 대기자금으로 많이들 활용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아니면 목돈이 있어서 꾸준히 분할 매수를 하는 데 있어서 그죠? 매월 매월 분할 매수를 하는데 예금에다가 우리가 넣어두고 매월 매월 인출할 수는 없잖아요. 그랬을 경우에 단기 채권들을 주로 활용해 가지고 매수 대기자금으로도 이용한다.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따라서 단기채의 경우는 원금 손실 가능성은 없다. 그리고 투자함에 있어서 매수 대기자금으로도 활용하고 그 다음에 1년 정도 보유하게 되면 예금금리 정도의 이자는 받아갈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6번, 7번, 8번까지가 종합채권입니다. 자, 종합채권은 일단 국채와 회사채가 혼합되어져 있는 상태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얘네들은 원금 보장이 되지는 않습니다. 다만 변동폭이 클 수도 있고 낮을 수도 있는데, 자, 그때는 만기가 장기인지 단기인지에 따라 다릅니다. 그래서 여기는 장기 채권이기 때문에 변동폭이 상당히 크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6번의 경우는 아마 장기채가 아닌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8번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제 종합채권인데요. 8번의 수익률이, 1년 수익률이 꽤 좋은 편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은 9번, 10번의 경우는 이제 국채입니다. 국채. 자, 국채도 3년짜리 국채가 있고 30년짜리 국채가 있습니다. 그래서 채권이라고 하는 건 만기가 길면 길수록 수익률에 대한 가격 변동폭이 상당히 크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30년 국고채 액티브의 경우는 자, 6개월 수익률이 마이너스 7.88%입니다. 손실이 엄청나죠. 현재 미국의 장기 채권들이 난리가 아닙니다. 따라서 우리나라의 장기 채권들도 그에 대한 영향을 받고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채권이라고 하는 것은 만기에 따라서는 가격 변동이 크다. 다만 단기채의 경우는 대부분 안정적이고요. 그리고 중기, 그 다음에 장기채의 경우는 수익률에 대한 가격 변동폭이 크고, 종합채권의 경우는 국채와 회사채가 혼합되어져 있는 상태이고, 이 채권들도 마찬가지로 만기 수준에 따라서 단기냐 중기냐 장기인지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가격 변동폭이 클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채권의 경우 만기 짧을 경우 원금 손실 가능성 매우 낮다라는 것, 그 다음에 채권의 만기가 긴 경우 원금 손실 가능성이 존재한다. 그래서 하나의 채권을 편입하더라도 우리가 단기채냐 장기채냐 종합채권인지에 따라서 각각의 수익률 추이들은 달리 적용될 수도 있다라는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의 차트를 쭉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하나의 길을 가고 있는 마이웨이, 얘네들은 이제 원금에 대한 손실이 없는 채권들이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수익률 추이가 널뛰는 채권들이 대체적으로 장기 채권 혹은 종합채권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포트폴리오를 한번 구성해 보시게 되면 여기 TradingView 여기 사이트에 가셔서 종목 번호를 입력하셔야 됩니다. 종목 번호를 입력하게 되면 이렇게 하나의 그림에 다양한 차트들을 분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두 번째입니다. 자, 해외 채권입니다. 자, 해외 채권의 종류가 정말 많지만 우리가 현재 알아보고 있는 것은 퇴직연금의 100% 매수 가능한 ETF를 알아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상품은 미국 종합채권입니다. 미국 종합이라고 써 있으니까 자, 미국의 국채와 회사채가 혼합되어져 있고요. 자, H가 붙어 있기 때문에 환율 변동 위험을 헤지하고 있는 그러한 상품입니다. 자, 그러면 미국은 보통 뭐라고 표현하냐면 우리가 선진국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는 선진국 채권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아시아 달러 채권 SRI 플러스 액티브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일본을 제외한 아시아 달러 표시 채권. 자, 그러면 달러로 표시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환율 변동 위험은 존재하고 있고요. 자, 아시아를 우리는 뭐라 그럴까요? 신흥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선진국 채권과 신흥국 채권으로 세부적으로 우리가 자산군을 나눌 수 있겠고요. 현재 퇴직연금의 100% 투자 가능한 해외 채권의 ETF는 선진국 종합채권과 그 다음에 신흥국의 아시아 채권 이렇게 두 가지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대체적으로 현재 채권 수익률은 썩 좋지 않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해당 종목도 또 이렇게 차트를 통해서 우리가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TradingView 이 사이트를 잘 활용하셔가지고 이렇게 차트 분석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은 분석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다섯 번째, 자, 자산배분 ETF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여기 보시면 TDF라는 게 있고요. 여기 보시면 TRF라는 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 채권 혼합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것은 삼성전자의 주식과 국내 채권을 혼합했는데 그 비중은 삼성전자 주식 30%, 채권 70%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자, 여섯 번째는 코덱스 200 미국채 혼합입니다. 우리나라 코스피 200 지수와 미국 채권을 섞은 겁니다. 여기 말하는 해채라고 하는 것은 해외 채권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주식 비중 60%, 해외 채권 40% 이러한 비중으로 포트폴리오가 구성되어져 있는 거고요. 자, 일곱 번째는 코덱스 배당 성장 ETF와 채권을 섞은 겁니다. 그래서 주식 비중은 70%, 채권 비중은 30% 이런 식으로 자산 배분형 ETF 종목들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TDF라고 하는 것은 Target Date Fund입니다. 여기에 붙어있는 2030, 2040, 2050의 경우는 은퇴 연도입니다. 자, 그러면 은퇴가 가까워질수록 주식 비중을 낮추고 채권 비중을 높이는 이러한 형태로 자동 rebalancing 되는 이러한 상품군들이고요. 자, 그다음에 TRF의 경우는 Target Risk Fund입니다. 자, 얘네들은 3070 앞에 있는 것이 바로 주식 비중이고요. 뒤에 있는 것이 채권 비중입니다. 따르고, 자, 선진국 주식으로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해외 주식 비중 3, 그 다음에 채권 비중 70, 채권은 국내 채권이에요. 자, 그리고 TDF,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선진국 주식으로 주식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있는 상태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자산 배분형 ETF들도 마찬가지로 퇴직연금의 100%로 운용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상대적으로 수익률을 쭉 한번 보시게 되면 주식 비중이 높은 아이들이 수익률도 대체적으로 높은 편이었다라는 정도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퇴직연금의 100% 투자도 가능하지만 안전자산의 일부는 저는 개인적으로 자산배분형 ETF도 한번 편입을 고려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러면 TDF와 TRF의 개념이 있으니까 잠깐 정리해 주시면요. 자, 일단은 TDF라고 하는 것은 Target Date Fund, TRF는 Target Risk Fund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숫자의 의미는 2030은 2030년도의 은퇴 가정. 자, 그러면 은퇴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주식 비중은 낮고요. 그 다음에 상대적으로 채권 비중이 높은 형태이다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이 TDF 상품의 경우는 분기당 rebalancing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직접 rebalancing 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러한 상품군들을 활용하시게 되면 자산 배분도 되고 자연스럽게 rebalancing까지 진행을 할 수 있는 형태가 되겠고요. 자, 그리고 Target Risk Fund의 경우는 자, 위험 성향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앞에 있는 숫자가 주식 비중이고요. 뒤에 있는 숫자가 채권 비중입니다. 자, 그러면 얘네들의 숫자가 바뀌어 있을 수도 있겠죠. 만약에 5050이다 라고 한다면 주식의 50%, 채권의 50%. 그래서 개인적인 투자 성향에 따라서 나는 위험 비중을 높이고 싶다라고 한다면 앞에 숫자가 높은 아이들을 선택해서 운용을 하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TRF의 경우는 재밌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자, 이런 비중 있죠. 주식의 30%, 채권의 70% 비중을 매일매일 정기 변경해서 유지한다라고 합니다. 상당히 번거로운 일인데 어쨌든 시스템적으로 운용을 하는 이러한 상품군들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안전자산의 일부를 완전히 예금으로 할 거 아니면 여러분들 Target Date Fund 또는 Target Risk Fund를 활용하는 방안들도 충분히 우리가 고려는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수익률 추이도 쭉 분석하게 되면 대체적으로 주식 비중이 높은 아이들이 수익이 상당히 높은 편이고요. 대체적으로 수익률 변동폭은 크기 때문에 안전자산이기는 하지만, 그죠? 100% 원금이 보존되는 형태는 아니다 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최종 결과입니다. 자, 그러면 안전자산에 우리가 고려해 볼 만한 상품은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 자, 우리가 퇴직연금을 적립식 형태로 운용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아니면 퇴직금을 지급받아서 목돈을 형태로 운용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지는 두 개예요. 완전한 원금 손실이 싫다면 이때는 뭘 할 수 있냐면 적립식 운용의 경우는 예금을 계속 가입하는 건 사실 비추입니다. 이때는 단기 채권 ETF를 꾸준히 매수한다든지 아니면 만기 채권, 만기 매칭 채권 있죠. 만기 매칭 채권 ETF를 매수한다든지 아니면 금리 연동형 ETF를 꾸준히 매수하는 형태가 훨씬 더 나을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목돈을 운용하는 형태에서 원금 손실이 싫다라고 한다면 이때는 예금을 선택하시든 아니면 ELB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금과 ELB 한번 비교해보면 금리 수준은 크게 차이는 나지 않지만 ELB가 훨씬 더 높습니다. 훨씬보다는 조금 더 높습니다. 그래서 주가 연계 파상 결합사채. 자, 이것은 어떻게 되냐면 일부는 채권에 투자하고요. 대부분을 채권에 투자합니다. 대부분. 그 다음에 약 한 5% 정도 얘네들은 이제 주식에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식과 채권의 비중을 혼합해서 최종적인 수익을 주는 것이고요. 안전한 상품입니다. 그죠? 만기까지 보유하면 안전합니다. 중간에 해지하면 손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만기까지 보유하면 확정된 이익을 주고 청산되는 그러한 상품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원금 손실을 만약에 감안할 수 있다. 그 중에서도 안전자산에 편입하고자 한다면 이때 저는 개인적으로 자산배분형 ETF들도 한 번쯤은 활용을 고민해 볼 필요 있습니다. 그래서 은퇴 시점을 고려해서 자산 배분을 하고자 한다면 TDF 상품군들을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투자 성향을 고려해서 주식과 채권에 대한 비중들을 스스로 한번 결정을 해보시고 싶은 보신다고 한다면, 발음이 조금 꼬였는데, 자, 투자 성향을 고려해서 주식과 채권의 비중을 고려한다면 이때는 타겟 리스크 펀드를 활용하는 방안들도 여러분들 한 번쯤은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금융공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번 시간 영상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